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 부동산 정책론의 마지막 부분이죠. 이 조세정책에 대한 내용인데, 자, 오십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백팔십칠 쪽에 오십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 조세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이 부동산 이 조세 기능 중에 하나는 공공부문뿐만 아니라 민간 부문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자원을 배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자, 이 부동산 조세의 기능, 여러분 자원 배분의 기능, 소득 재분배 기능, 경제 안정화 기능, 투기 억제하고 집가를 안정하는 기능, 또 주택 문제를 해결하는 기능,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자, 여러분은 간단한 내용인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 부동산 조세는 주택 문제 해결로 기여한다. 자, 여러분 호화 건축에 대해서는 조세를 중과세를 하고, 또 소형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조세를 감면함으로써 우리는 호화주택 건축을 억제하고, 또 우리가 소형 임대주택에 대한 건설을 촉진함으로써 주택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는 지문이죠. 삼 번, 다른 조건이 동일한 경우 주택 가격에 동일한 비율로 적용되는 재산세는 고소득층이 오히려 세금은 적게 부담하고 저소득층이 세금을 더 많이 부담하는 역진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는 지문이죠. 정부에서 재산세를 상승시켰을 때 다른 조건이 동일할 경우에 통상 임대인은 부과되는 세금의 일부를 임대료 인상을 통해서 임차인에게 전가를 시킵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수요가 완전 탄력적이죠. 자, 오십사 번에 우리가 오 번 지문 볼까요? 이 수요가 완전 탄력적이다. 자, 이 수요가 완전 탄력적이라는 것은 수평선이죠. 자, 이렇게 수요가 완전 탄력적인 수평선이 이렇게 주어졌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세금을 부과하면은 이 공급자에게 세금을 부과하면 세금을 부과한 금액만큼 공급 곡선이 수직으로 상향 이동하죠. 이 새로운, 이 새로운 균형점에서, 새로운 균형점에서 뭐가 변화가 없다? 새로운 균형점에서 가격이 변화가 없죠. 가격은 변하지 않습니다. 가격은 변화가 없다. 가격은 불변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가격이 변화가 없다는 것은 가격 인상을 통해서 수요자에게 조세를 전가하는데, 가격이 변화가 없다는 것은 수요자에게 가격 인상을 통해서 조세를 전가시킬 수 없기 때문에 이때는 공급자가 우리가 백 퍼센트 부담합니다. 이 공급자가 조세를 백 퍼센트 부담합니다. 전부 임차인이 아니라 공급자인 임대인에게 귀속되죠. 그래서 오십사 번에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오 번. 다음은 양도소득세의 중과세에 따르는 수요와 공급의 변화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양도소득세의 중과세가 오히려 주택 가격을 상승시킨다는 양도소득세 주택 공급 동결 효과 이론도 있다. 자, 여러분 현재 이 주택 가격이 우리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 가격을 안정시킬 목적으로 양도 우리가 소득세를 중과세를 했죠. 자, 양도소득세를 우리가 중과세를 했더니 주택 소유자는 주택을 처분을 하면은 세금을 중과세했으니까 많이 부담하니까 처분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처분을 기피한다는 얘기죠. 그럼 처분을 기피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팔려고 내놓은 부동산도 걷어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택 공급이 오히려 줄어든다. 주택 공급이 오히려 줄어든다. 주택 공급이 줄어든다는 주택 공급의 동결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 주택 공급에 있어서의 동결 효과가 발생을 하죠. 이러한 주택 공급의 동결 효과로 인해서 오히려 어떻게 돼요? 시장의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줄어드니까 오히려 우리가 주택 가격은, 주택 가격이 오히려 상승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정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실시했는데 오히려 안정시키기는커녕 주택 가격이 더 우리가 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상승할 수도 있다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일 번 지문이죠. 자, 이 번. 양도소득세의 중과세로 인해서 주택 가격 상승 효과가 이렇게 나타나는 이유는 당해 시장에 공급되는 주택의 수가 줄어들어서 주택 공급 여건이 나빠질 것이라는 예상 때문. 맞는 지문이죠. 자, 양도소득세 중과세로 인해서 주택 공급이 동결돼서 주택 가격이 상승되는 정도는 양도소득세 세율이 높낮이 어느 정도냐, 높낮이와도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 얘기죠. 세율이 오십 퍼센트냐, 삼십육 퍼센트냐, 이십 퍼센트냐 이런 높낮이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양도소득세의 중과세로 주택 공급이 동결하면은 주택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주택 공급의 상승에 따르는 가격 상승폭이 커진다 하니까, 자, 여러분이 주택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크다는 건 뭐죠? 여러분, 가격 탄력성이 크다는 것은 기울기가 완만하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완만을 한데, 자, 완만을 할 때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지금 균형인데 완만할 때 공급의 지금 감소죠. 자, 이 공급의 이렇게 감소로 인해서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죠.
자, 이렇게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공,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클수록이라는 것은 뭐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이라는 것은 바로 탄력적입니다. 탄력적일 때는 가격 상승폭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적단 얘기죠. 가격 상승폭이 작아집니다. 커지는 것이 아니라 작아지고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을수록, 여러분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다는 것은 어떻게 돼요? 기울기가 급하죠. 이렇게 기울기가 급해요. 이게 비탄력적. 여러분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다는 것은 비탄력적, 이렇게 기울기가 급해요. 급할 때는 어떻게 돼요? 급할 때는 이 새로운 균형점에서 가격이 이만큼 올라요. 그러니까 비탄력적일수록 상승폭은 크고요. 탄력적일수록 상승폭은 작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요의 가격 탄력이 클수록 주택 공급 감소에 따른 가격 상승폭이 어떻게 돼? 작아지고요. 주택 가격이 탄력성이 작을수록 주택 공급 감소에 감소에 따른 주택 가격 상승폭은 더 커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 번 틀린 지문이 되겠죠. 자, 오 번 양도소득세 중과세로 인한 주택 공급 동결의 효과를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실증적, 계량적으로 입증하기가 사실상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이 계량적으로 입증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육 번 정부에서 주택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주택 매도인 공급자에게 양도소득세를 중과시키기로 했다. 현재 주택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다. 자, 현재 우리가 주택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다. 비탄력적은 이렇게 기울기가 우리가 급합니다. 자, 그리고 주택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뭐가 돼? 탄력적이다. 이렇게 주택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탄력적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 그럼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점에서 이렇게 균형, 우리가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결정되죠. 요거는 뭐죠? 우리가 세금 부과전죠. 우리가 세금, 양도소득세 부과 전. 자, 양도소득세 부과 전에 있어서의 요것은 가격이 되겠고, 요거는 거래량이 되겠죠. 거래량 큐 제로.
자, 이때 양도 요는 부과 전이죠. 양도소득세 우리가 부과 전에 거래량 큐 제로입니다. 자, 이때 양도소득세 납부 후 매도인이 실제로 받는 금액. 자, 그럼 양도소득세를 우리가 이렇게 부과를 했죠. 세금을 부과하면 세금액만큼 공급 곡선이 수직으로 상향 이동한데 새로운 균형점에서 가격은 이만큼 상승하고 거래량은 이만큼 줄어들었죠. 그럼 양도소득세 납부 후 매도인이 실제로 받는 금액은 바로 요거죠. 이 가격을 우리가 팔면은 세금을 이 정도 납부할 거 아니에요. 세금을 이 정도 납부를 하게 되면은 매도인이 실제로 받는 금액은 요거죠. 자, 이 금액이 우리가 매도인, 매도인이 실제로 받는 금액입니다. 양도소득세 받는, 양도소득세 납부 후에 매도인이 실제로 받는 금액은 이거다. 그래서 요거는 누가 부담한다? 공급자인 매도인이 부담을 하는 부분이죠. 자, 중과되기 전보다 항상 높아진다 하면 안 돼. 어떻게 돼? 양도소득세 부과 전보다 낮아지죠. 그래서 틀린 지문. 이 번 양도소득세가 중과되기 전보다 중과 후에 주택거래량. 여러분 주택거래량은 어떻게 돼? 여기서 이만큼 감소하죠. 예, 늘어난다 하면 안 돼. 감소합니다. 틀린 지문. 삼 번 양도소득세 중과 후에 매수인이 지불한 가격에는, 매수인이 지불한 가격은 요거죠. 자, 요게 바로 뭐죠? 우리가 매수인이 지불하는 가격이잖아요. 그러면 양도소득세 중과 후에 매수인이 지불하는 가격은 어떻게 돼요? 우리는 양도소득세가 중과되기 전, 중과되기 전보다 뭐다? 높아지죠. 낮아진다니까 또 틀린 지문. 양도소득세의 중과 효과는 매도인보다 매수인에게 더 크게 작용하죠. 자, 매도인은 세금을 적게 부담하고 이렇게 매수인은 이렇게 세금을 우리가 많이 부담하잖아요. 매도인은 적게 부담하고 매수인이 많이 부담하니까 매도인의, 매수인에게 더 크게 작용하죠. 사 번 정답. 자, 매도인은 자, 탄력적, 탄력적. 매도인은 가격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매수인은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가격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다. 바뀌었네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지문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이해하고 있는가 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칠 번. 부동산 조세에 관한 다음 설명 중 맞는 것끼리 묶여진 것은 부동산 조세의 귀착 문제. 자, 정부가 조세를 부과했을 경우에 실질적으로 누가 조세를 부담하느냐의 문제를 조세 부담의 귀착이라고 하는데, 이 조세의 귀착은 수요와 공급 곡선에 있어서의 상대적 탄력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 기역 맞는 지문이고요. 니은 수요가 완전 탄력적. 자, 여러분 여기에 수요가 수평선일 때가 완전 탄력적이죠.
자, 이 수평선일 때 완전 탄력적일 때 누가 다 부담한다? 공급자가 조세를 전부 부담합니다. 그래서 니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맞는 수요가 완전 아 비탄력적이구나. 완전 탄력적일 때는 공급자가 부담을 하고 완전 비탄력적이네요. 자, 니은에 보면은 완전 비탄력적, 수요가 수직선 완전 비탄력적일 때는, 자, 완전 탄력적일 때는 공, 공급자가 전, 전액 부담하는데, 자, 수요가 완전 이렇게 비탄력적일 때는 세금을 부과를 하면은, 세금을 부과하면 세금액만큼 공급 곡선이 수직으로 상향 이동하는데, 문제는 이 세금, 이 세금 전부가 임, 가격 인상을 통해서 수요자에게 전가되죠. 이때는 누가 다 부담? 수요자가 전액 부담합니다. 그래서 니은 틀린 지문이 되겠죠. 자, 디귿, 니은이고 디귿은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이다. 자, 이 번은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이다. 수직선인데 완전 비탄력적일 때 공급이 고정이 됐어요. 공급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세를 부과하더라도 공급 곡선이 이동시킬 수 없죠. 그래서 가격은 우리 또 변하지 않습니다. 가격은 불변. 가격이 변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세금 전부를 누구? 가격 인상을 통해서 수요자에게 전가가 안 되니까 이 세금 전부를 누가 부담한다? 공급자가 전부 부담합니다. 그래서 삼 번 디귿 또 틀린 지문. 자, 리을 수요가 탄력적일수록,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한 게 있죠. 탄유, 탄유, 탄력적일수록 세금 부담을 적게 하기 때문에 유리하다. 그래서 수요가 탄력적일수록, 자, 여러분이 한번 그림 볼까요? 수요가 탄력적이고 공급은 상대적으로 이렇게 비탄력적이다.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조세를 부과하면은 공급 곡선이 이렇게 수직으로 이동하죠. 그러면 가격 상승폭이 작아서 누가? 우리는 이렇게 소비자는 적게 부담하고 우리 공급자는 이렇게 많이 부담해요. 그러니까 누가 적게 부담하다? 수요자가 적게 부담하잖아요. 그래서 탄력적일수록, 여러분 수요가 탄력적이면은 수요자가 세금을 적게 부담하기 때문에 유리하다. 그래서 수요가 탄력적일수록 조세의 소비자 부담은 작아지죠. 공급자보다 더 적게 부담하잖아요. 맞는 질문. 수요가 비탄력적, 반대로 수요가 비탄력적이면은 공급이 상대적으로 탄력적이죠. 그럼 공급자가 세금 부담을 적게 하기 때문에 유리하고 반대로 수요자는 세금 부담을 많이 하기 때문에 불리합니다. 그래서 미음도 맞는 질문. 기역, 리을, 미음 이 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림 상당히 중요한데 여러분이요, 리을 미음에 관련된 지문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좀 잘 확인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오십팔 번 부동산 조세의 경제적 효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양도 소득세가 중과되면은 주택 공급의 동결 효과로 인해서 주택 가격이 오히려 상승할 수 있습니다. 맞는 질문. 임대주택에 재산세가 부과되면은 부과된 세금은 장기적으로 임대료 인상을 통해서 임차인에게 전가될 수 있습니다. 맞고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탄력적. 자, 여러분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다. 자, 오십팔 번에 우리가 삼 번 지문 보면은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이렇게 탄력적인 반면, 그리고 우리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비탄력적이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주어졌겠죠. 자, 여기서 세금을 부과하면 어떻게 돼? 자, 세금을 이렇게 부과를 하면 공급 곡선이 수직으로 상향 이동하죠. 그럼 새로운 균형점에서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감소를 하죠. 자, 그때 수요자는 이렇게 세금을 많이 부담하죠. 세금을 많이 부담하고 누가? 이렇게 공급자는 세금을 적게 부담합니다. 수요자가 많이 부담합니다. 실질적으로 수요자가 공급자보다, 여기 수요자 부담이잖아요. 수요자가 세금을 공급자보다 더 많이 우리가 부담을 하고 있다. 맞는 질문. 토지 이용을 특정 방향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정부가 토지 보유세를 부과할 때는 토지 용도에 관계없이 동일한 세금을 부과, 틀렸죠. 토지의 용도에 따라 토지의 용도에 따라 지역별로 달리 세금을 부과를 해야 됩니다. 틀린 질문 사 번 정답. 오 번 토지의 공급 곡선이 완전 비탄력적이다. 자, 이렇게 토지의 공급 곡선이 완전 비탄력적이다. 완전 비탄력적인 경우는 수직선. 자, 여러분 완전 비탄력적인 경우는 수직선인데, 토지가, 이 말은 토지가 현재 이용하고 있는 용도 위에 다른 용도는 이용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때 토지 보유세를 부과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토지 보유세를 부과하면은 공급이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토지에 세금을 부과하면 만약에 공급량이 감소하면 자원 배분에 왜곡이 발생하는데, 세금을 부과하기 전이나 부과한 이후에도 공급량 자체가 변화가 없다. 이 토지에 있어서의 공급량 자체가 변화가 없으면은 자원 배분에 왜곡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자원 배분의 공급량 자체가 변화가 없다면 이게 자원 배분이 왜곡이 없다. 이 공급량 자체가 변화가 없다면 자원 배분에 왜곡이 없는, 우리는 이때 효율적 세금이라고 합니다. 효율적 세금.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오 번 맞는 지문이 자원 배분의 왜곡을 초래하지 않습니다. 오 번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구 번 부동산 조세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부동산 취득 단계에서 부과되는 조세는 취득세, 인지세가 있죠. 그럼 보유 단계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처분 단계에서는 뭐죠? 양도소득세가 있겠습니다. 자, 헨리 조지는 토지에서 발생하는 지대의 수입을 백 퍼센트 징세, 세금으로 징수할 경우 토지세 수입만으로 재정을 충분히 충당할 수 있기 때문에 토지세 이외 모든 조세는 철폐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겠죠. 자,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헨리 조지의 토지 우리가 단일세죠. 이 진보와 빈곤. 자, 진보와 빈곤이라는 저서를 통해서 우리가 주장을 한 내용입니다. 토지에 대한 뭐를? 단일세를 주장하죠. 토지 단일세를 주장합니다. 맞는 질문. 삼 번 집가 상승에 대한 기대가 퍼져 있는 상황에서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되어 동결 효과가 발생하면은 오히려 어떻게 돼? 또 집가가 상승할 수도 있다. 하락한다 하면 안 되죠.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삼 번 정답. 조세의 전가란 납세 의무자에게 부담된 조세가 납세 의무자의 부담이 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가격 인상을 통해서 떠넘기죠. 이전하는 것을 우리는 말하죠. 맞는 질문. 부동산 세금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필요한 재원을 조달하거나 분배의 불공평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부과를 하게 하죠. 조세 부과의 가장 큰 목적은요, 재정수입 증대가 목적이고요. 그리고 소득, 우리가 재분배, 소득에 있어서의 분배 형평성을 높이기 위해서 소득을 재분배하기 위해서 뭐 여러분이 누진세를 부과한다는 데서 개입을 합니다. 맞는 질문이죠. 육십 번 부동산 조세 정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토지 이용을 특정의 방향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정부가 토지 보유세를 부과할 때는 토지 용도에 관계없이 동일한 세금을 부과해야 된다. 틀렸죠. 토지의 용도에 따라 지역별로 달리 세금을 부과해야 됩니다. 일 번 정답. 임대주택의 재산세가 중과되면은 이 증가된 세금은 장기적으로 임대료 인상을 통해서 임차인에게 전가될 수 있습니다. 맞는 질문이고, 주택의 보유세 감면, 예, 여러분 보유세, 재산세 이런 감면은 자가 소유를 촉진시킬 수도 있습니다. 맞는 질문. 주택의 취득세율을 낮추면 주택을 취득할 때 세금 부담이 적어지면 당연히 구매력이 향상돼서 주택 수요가 증가하죠. 맞는 질문은 공공임대주택의 공급 확대는 임대주택의 재산, 재산세가 임차인에게 전가되는 현상을 완화시켜 줄 수 있다. 자, 육십 번에 이 오 번 지문을 보면 이런 의미거든요. 자, 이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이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지금 주어진 상태에서 재산세를 한번 부과를 해봅니다. 그러면 재산세를 이렇게 부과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세금액만큼 공급 곡선이 수직으로 상향 이동하죠. 그럼 새로운 균형점에서 이렇게 가격이 이만큼 임대료가 오르죠. 자, 그리고 거래량은 감소하는데, 자, 문제는 이때 요만큼 올라서 이게 수요자가 이만큼 부담을 하고 있어요. 수요자 부담이 이렇게 많은데 문제는 공공임대주택을 확대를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러면 공공 우리가 임대주택에 있어서의 공급을 우리가 확대를 한다. 그러면은 공공임대주택은 임대료가 훨씬 뭐보다 싸죠. 여기 민간 임대주택보다 쌀 거 아니에요. 민간 임대주택 시장에서의 임대료보다 훨씬 싸기 때문에 공공주택이 공급되는 지역으로 저소득층 가구가 이동을 할 거 아니에요. 자, 그걸 늘 염두에 두셔야 돼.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공임대주택 공급이 확대해서 민간임대주택에서 이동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탄력적이다. 여러분, 이사 가기 어려우면요, 비탄력적이고 이사 가기가 쉽다. 그럼 탄력적이야. 그러면 이 공급 곡선이 뭘로 바뀐다? 이 공급 우리가 수요 곡선이 이사 가기 쉬우니까 수요 곡선이 지금 요 상태에서 탄력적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이사 가기가 공공임대주택이 임대료가 저렴하니까 이사 가기가 쉽다. 쉬우면은 이 수요 곡선이 탄력화가 돼서 탄력적으로 바뀌면은요, 이 공급 요 S prime과 만난 이 점에서 우리는 임대료 상승폭이 이렇게 적어요. 재산세가 부과되더라도 탄력적이 되면은 상승폭이 적기 때문에 이 빨간 선보다는 임대료가 훨씬 적죠. 그래서 임차인에게 우리는 전가되는 현상. 여러분, 공공주택이 공급되기 전에 이만큼, 여, 여러분 이만큼 전가가 됐는데 공공주택이 공급되니 이만큼밖에 전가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전가되는 현상을 완화시켜 줄 수 있다. 여러분 벌써 두 번 출제된 지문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기 때문에 잘 우리가 이해를 해 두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의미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백팔 페이지에 부동산 투자론으로 갑니다. 자, 여러분이 일 번 문제 갑니다. 이백팔 페이지 부동산 투자에서 재무 레버리지 효과, 지렛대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자, 여러분이 우리 지렛대 효과가 또 상당히 많이 출제를 하는데 이 지레 여러분 지뢰를 이용하면 무거운 물건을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듯이 부동산도 고가의 상품이기 때문에 우리는 낮은 금리로 융자를 이용해서 부동산도 우리는 쉽게 구입을 할 수 있죠. 자, 레버리지 효과, 지렛대 효과를 레버리지 효과인데 항상 뭐를 이용해야 돼? 타인 자본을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항상 여러분 지렛대 효과는요, 타인 자본을 이용해야 됩니다. 예? 타인 자본, 대출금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뭐죠? 부동산 가격에서 대출을 얼마 받느냐, 이 타인 자본, 대출금인데 이 타인 자본을 얼마나 이용하냐에 따라서 자기 자본이 달라지거든요. 이 자기 자본에 대한 타인 자본의 비율, 이 부채 비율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는 자기 자본에 대한 수익률, 이 지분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을 우리는 지렛대 효과라고 합니다. 이게 일 번 지문에 대한 설명이죠. 자, 정의 레버리지 효과. 자, 이 지렛대 효과는 우리가 수익금, 수익금 금액이죠. 이 금액, 수익금 지렛대 효과는 전세금, 금액이니까 전세금을 안고 주택을 매입을 한 경우를 말하고요. 수익률 지렛대 효과죠. 자, 이 수익률 우리가 지렛대 효과와 관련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우리가 나눠볼 수 있죠. 자, 이 정, 플러스, 그리고 중립적, 그리고 마이너스, 부의 지렛대 효과를 우리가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의 지렛대 효과는 자기 자본에 대한 수익률, 이 지분 수익률이, 자, 여러분 이십사 회 개념 또 출제했고요. 또 종합 수익률은 총투자 수익률인데 이것도 이십사 회 시험에 또 지문 수식이 또 출제를 했었죠. 그리고 저당 수익률은 금융기관에 우리가 대출 이자율을 얘기하는데, 자, 여러분이 이렇게 되면은요, 정의 지렛대 효과고 이게 서로 같으면요 중립적이고 부동 방향이 바뀌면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우리가 지렛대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의 레버리지 효과는 총자본 수익률, 이 종합 수익률이 저당 수익률, 대출 이자율보다 높을 때 발생한다. 맞는 지문이죠. 중립적 레버리지는 부채 비율, 이 부채 비율, 타인 자본이 얼마 이용하냐, 이 부채 비율이 변화하더라도 자기 자본 수익률, 지분 수익률이 변하지 않죠. 똑같으니까 지분 수익률이 변하지 않습니다. 맞는 질문. 마이너스 레버리지 효과란 부채 비율이 커진다. 이 자기 자본에 대해서 타인 자본, 대출금이 많을수록 자기 자본 수익률이 오히려 하락해서 대출 이자보다 낮은 경우죠. 하락하는 것을 말합니다. 맞는 질문.
정의 레버리지 효과를 예상하고 투자했을 때 부채 비율이 커질수록, 즉 자기 자본에 대한 대출금이 많을수록 경기 변동이라든지 금리 변동에 따른 투자 위험은 당연히 증가하죠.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 위험은 증가합니다. 오 번 정답이 되겠죠. 자, 여러분이 이 지렛대 효과는 항상 뭐를 이용을 해야 된다? 지렛대 효과는 타인 자본을 꼭 이용해야 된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타인 자본을 이용해야 지렛대 효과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의 장점은 낮은 금리를 이용해서 부동산을 투자를 해서 우리가 높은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이는 행위를 지렛대 효과라는 걸 기억해 두셔야겠죠. 투자의 장점입니다. 자, 이 개념 확인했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 개념을 이용한 여러 가지 문제, 계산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